나 찌진답니다. 와!
어, 오늘은 새로운 분이었습니다.
게스트입니다. 게스트, 게스트.
안녕.
가스트, 가스트.
아니요.
현장 체험 왔습니다.
현장 체험학습 갑니다.
현장 체험 왔습니다.
보세요.
우리 반치 입었어요. 반치, 반치. 이게 반치예요.
쟤는 삼 학년 일 반입니다. 지, 찐찐따 유튜브 잘 보시고 있나요? 구독, 알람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저희는 그런 거 안 합니다.
싫어요는 연기 눌러주세요.
체험학습을 왔습니다. 일 학기.
네, 이 학기 체험학습.
과연 이 학기 때는 어디로 갈 것인가?
네.
일 학기 때 농업박물관 간대요.
네.
농업박물관에 갑니다.
네.
가는 중입니다. 그래서 제가 진우가 오늘 진우가 영상을 짧게 찍은 것도 있더라고요. 제가 봤어요.
네?
친구여가지고 봤어요.
응.
잘 보셨나요? 우리 진우 찐찐따를 찐찐따 유튜브 이름을 공개하겠습니다.
제 진짜 이름은, 야, 음,
진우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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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우.
민,
다른 사람은 주어고 진우입니다.
진호.
진호구 진우예요.
그, 그, 그 유튜브, 유튜브 디노티비 말고, 그냥 이름 자체가 진호입니다.
주호. 네.
저희 동생 이름은 김다혜고요. 그리고 왜 채널을 많이 안 올렸냐면, 그냥 쉬고 싶어서요.
그래서 치, 체험학습 가는 날에 오랜만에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.
예.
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그럼 찌찌따.
빠이!